여름이다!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다시 또 여름이 돌아왔습니다. 아니, 저는 요즘에 드는 생각이요. 벌써부터 이렇게 푹푹 찌면 이번 여름은 대체 어떻게 보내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은요, 이번 여름을 좀 더 건강하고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평창으로 출발합니다.
모든 게 뜨거운 여름, 벌써부터 걱정된다고요? 그렇다면 이곳에서 불쾌지수 낮추고 상쾌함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올여름 시원하게 맞이하러 평창여행 떠나봅니다. 첫 번째로 향한 곳은 평창의 한 대형 목장입니다. 넓은 부지에 다양한 동물과 체험이 마련되어 있는 곳인데요.
네, 이 후덥지근한 여름에 가장 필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시원한 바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기 저 뒤에 보이는 요 모노레일을 타고 쭉 올라가서 이 숲속 사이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좀 더위를 식혀볼까 해요. 어디로 가면 탈 수 있나?
입구에서부터 약 15분간 이어지는 모노레일을 타고 가면 아늑한 공간 속에서 나만의 여유 시간을 가질 수 있는데요. 가는 길도 지루하지 않게 푸르른 풍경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 보이는 군락지, 일명 크리스마스 트리로 알려진 이 나무는 바로 독일 가문비 나무입니다. 소나무과의 일종이기 때문에 잎사귀 쪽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나라의 소나무와도 비슷한데요.
모노레일을 타고 이렇게 편안하게 올라왔더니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이 독일 가문비나무 군락지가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와, 이 나무 그늘이 선사해주는 시원한 바람과 그리고 이 나무에서 뿜어져 나오는 피톤치드까지 너무나 상쾌하고요. 뭔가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기분이 듭니다. 하, 공기 좋다.
1960년대 당시 화전민들이 떠난 자리에 약 1,800여 그루의 독일 가문비 나무를 심었던 것이 지금의 이 군락을 이루었다는데요. 자연에서 오는 상쾌함은 언제나 우리의 복잡했던 마음을 환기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가만히만 있어도 시원한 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게 뭔가 좀 힐링이 되지 않으신가요?
너무 감동이죠. 이게 이렇게 만들어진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만들어서 저희가 지금 혜택을 보는 거잖아요. 아까 저 밑에서 눈을 감고 이렇게 싹 있는데 바람이 파도가 치는 것처럼 싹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마음이 너무 편안해지고 좋습니다.
이제 숲속 산책길은 슬슬 끝나가는 것 같은데 저기 저쪽에 뭔가 보이는데요? 복슬복슬한 털이 시선을 확 사로잡는 귀여운 알파카들. 맞습니다. 사실 이곳은 알파카 농장이었습니다. 해발 900m 발왕산 자락 자연 속에 살고 있는 알파카들을 직접 만나보고 또 먹이주기 체험까지 해볼 수 있다는데요.
와, 지금 제 눈앞에 알파카들이 있는데 먹이를 한번 직접 줘볼게요. 어머, 어머, 뭐라고? 달라고? 알파카야, 배고파? 이게 실제로 지금 침 뱉은 것 같은데. <laughs> 아우,
이게 장난치면은 침 맞아요. 빨리 줘야 돼요. 어떻게 이거 주면 아 괜찮아요.
좀 무섭다.
안 물어, 안 물어.
사료 굴러다니는 소리만 듣고도 먹이임을 알아차리는 알파카들. 역시 밥 좋아하는 건 사람이나 동물이나 똑같나 봐요. 얘들아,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으렴.
따로 바가지도 없이 이렇게 손으로 알파카 먹이를 주네요? 안 무서워요?
네.
와, 알파카 지금 처음 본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파카 농장 와서 즐겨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뭐가 제일 재밌어요?
밥 주는 거.
아, 밥 주는 게 제일 재밌어요? 우리 친구가 알파카한테 그럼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사랑해.
사랑해.
알파카 말고도 앵무새, 양, 토끼 등 다양한 생명체가 있는 이곳. 조금은 두려워도 손을 뻗어 동물과 교감해본 순간 무더위보다는 청량함이 떠오르는 여름인데요. 어느새 푸르른 평창 자연 속에 스며든 기분입니다. 우리의 귀를 간지리는 졸졸졸 오목골천 흐르는 소리, 주린배를 채우러 풍경이 멋진 한 식당에 왔습니다.
아유, 배고파. 어우, 배고파. 아이고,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 배고픈 배를 움켜쥐고 왔는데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 느낌적인 느낌이 와요. <laughs> 네, 이 집에 꼭 먹어야 되는 메뉴가 있다면서요.
네. 황태 감자찌개.
황태랑 감자랑요?
감자랑, 네.
어떻게 이런 메뉴를 직접 사장님이 개발을 하신 건가요?
그렇죠. 제가 이제 그 황태랑 감자를 원체 좋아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 이걸 가지고 이제 음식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자 해가지고서.
평창의 로컬 푸드를 사용한 황태 감자찌개, 평창 황태 덕장에서 공수한 황태와 대관령 땅에 영양 듬뿍 머금은 토실한 감자를 넣고 푹 끓이면 얼큰하고 깊은 맛을 자랑하는 오늘의 점심 나왔습니다.
평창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메뉴 개발을 하신 황태 감자찌개가 나왔습니다. 일단 뭐 풍겨져 오는 이 냄새가, 와, 황태랑 내용물이 진짜 실하다.
통통한 황태살이 군침 돌게 하는 황태 감자찌개. 알듯말듯 궁금한 맛인데 과연 어떨까요?
와, 이거 지금 국물 한 입 먹고 나니까 계속 계속 자꾸자꾸 이 땡기는 맛인 게, 우리 왜 황태가 이 황태에서 진짜 굉장히 감칠맛과 구수하면서 깊은 맛이 나잖아요. 이 국물 안에 그 황태의 깊은 맛이 쫙 우러나와서 진짜 시원하고 칼칼하면서 되게 개운한 맛이 나네.
네, 무슨 맛인지 알 것 같네요. 젓가락 놓지 못하는 맛, 맞죠?
이 황태살이 진짜 쫀득쫀득거린다고 해야 되나? 살이 굉장히 실한데요?
평창하면 메밀이 가장 먼저 떠오르겠지만 평창엔 메밀 말고도 맛있는 음식이 수십 가지 있거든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는 황태가 속을 편안히 해주고 포슬포슬한 감자는 밥알과 부드럽게 어우러지며 우리의 배를 든든히 채워줍니다.
우리가 흔히 먹어보던 그 고추장찌개랑 비슷하면서도 이 강원도의 달큼하고도 이 포슬포슬한 감자랑 쫀득쫀득한 이 식감에 황태가 들어가 있어서 진짜 국물 맛 자체가 굉장히 깊이감 있고, 아니 날씨가 더운데 먹으면 먹을수록 더 시원해지는 이 기분은 뭘까요?
한 입 두 입 계속해서 먹어도 더 먹고 싶은 맛. 뚝배기 바닥 드러낼 때까지 싹싹 긁어 먹었다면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여행지로 이동해볼까요? 평창 여름 여행의 마지막을 장식할 곳 바로 송어 양식장인데요. 우리나라 송어 양식의 첫 출발지가 평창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1965년 한 형제가 국내 최초로 평창에 송어 양식장을 만들었는데요. 그 이 양식장의 주인이 바로 함준식, 함명식 형제입니다. 그런데 여행에서 양식장이라 설마 일일 일꾼 체험은 아니겠죠?
와, 이 시원한 물소리. 여기에 있는 게 전부 다 송어인가 봐요, 송어. 아니 근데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설마 피디님 일을 시키는 건 아니겠죠?
그건 아닌데 일단 가보시면 압니다.
아니겠죠? 예. 그래요?
네.
와, 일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데 저 멀리 보이는 뒷모습, 포스 넘치는 누군가가 낚싯대와 함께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머, 벌써 잡고 계시는 거예요?
아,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오, 뭔가 포스가 장난이 아니신데요, 벌써부터.
포스요.
네.
제가 좀 전문적으로 낚시를 하는 사람이라서. 예, 플라이 낚시라고.
그쵸.
아세요?
아니요, 잘 모르는데.
요즘 MZ 세대들은 잘 모르던데.
<laughs> 네.
예. 흐르는 강물처럼 그러면 이제 많이 알아요. 일반인들도. 이 전문적인 길을 걸어온 지 한 20년 됐거든요.
<gasps>
그래서 이제 송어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누구한테도 설명을 제가 잘 해드릴 수 있어요. 오늘 한번 배워보실래요?
와. 그럼요. 선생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아유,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곳에선 송어 양식장과 연계한 평창 관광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바로 손맛 짜릿한 송어 낚시. 우리나라 플라이 낚시의 대가인 박정 강사를 초빙한 이 체험은 성공률이 높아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 있다고 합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 오, 진짜 세다.
잡았다, 잡았다.
어머, 네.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도망갈 때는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때 놔줘야 돼.
네.
그 다음에 이거를 낚싯대를 이렇게 세워.
초보 낚시꾼인 소영 씨도 강사님의 도움을 받아 단번에 성공. 크기가 어마어마하죠.
아니, 여기 있는 송어, 일반 송어 중에서도 제가 잡은 게 제일 큰 것 같은데요? <laughs>
원래 낚시하는 사람들이 다 자기가 잡은 게 제일 크다고.
와.
이곳의 송어 낚시 체험은 기본적으로 catch and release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손맛을 즐기며 물고기를 잡고 죽기 전에 다시 놓아주는 친환경 낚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어라. 우야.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또 잡았다.
갖고 들어가. 거꾸로 올라가는 거 봤죠?
네, 네. 우와. 우와. 와, 짜릿해, 짜릿해. 와, 여기까지 왔다, 왔다. 안녕.
가.
휴.
오케이.
와. 와, 진짜 평창 송어의 힘이, 그 힘이 위대한 것 같아요.
처음 하시는 건 치고는 아무리 가르쳐줘도 처음 하시는 거는 진짜 잘하신 거예요.
네.
예.
아니, 그리고 여기에 뭐 주말이면은 가족들끼리도 체험하러 많이 들어오신다고 들었어요.
예, 맞아요. 여기 이제 가족분들이 오셔서 초등학생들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찬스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분들이 오셔서 잡은 고기로 이제 회도 떠서 드시고, 그러니까 체험학습 같은 거 하기는 참 좋아요.
음.
그래서 프로그램이 딱 짜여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예약하셔가지고 이제 가족분들이 여러 분 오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선생님, 오늘 저에게 요 손맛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여름이란 계절 속엔 무더위도 있지만 청량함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먼저 여름의 청량함을 느낄 수 있는 여행, 시원한 평창 여행이었습니다.